조규남 전 그리핀 대표가 카나비 서진혁 선수와 씨맥 김대호 전 감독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사건이 검찰에 송치되었습니다. 과거 김대호 감독에게 일방적인 해고 통보를 하고 카나비 선수에게 템퍼링 날조 논란이 있었던 조규남 전 대표, e스포츠 공정위원회로부터 무기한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었지만 지난 칠월 정지 처분 변경 신청을 통해서 이 년 자격정지 처분으로 변경되면서 십일월 이십일에 징계가 풀리게 되었는데요. 카나비 선수가 더 이상 사건에 관여하지 않고 선수 생활에 집중하고 싶다는 의지를 표하면서 제대로 된 조사 없이 사건이 종결되었던 반면에 조규남 전 대표는 김대호 전 감독과 카나비 선수에게 명예훼손죄로 고발했으며 수사를 빨리 처리해달라는 탄원서까지 넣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 있습니다. 결국 이 고발건은 이 년여의 경찰 조사 끝에 검찰에 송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커뮤니티에서는 고소를 취하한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간다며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카나비 선수의 뜻대로 선수 생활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될지 검찰 조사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게 되었습니다. 담원기아에서 일 년간 활동하며 두 번의 엘씨케이 우승과 엠에스아이 준우승, 롤드컵 준우승을 차지한 김동하 선수의 은퇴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담원기아는 십이월 사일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칸 선수 은퇴식 소식과 함께 구단 레전드에 대한 예우를 예고했는데요. 커뮤니티에서는 칸이 선수 생활 마지막 팀을 진짜 잘 골랐다는 반응이 이어졌으며 칸이 담원기아에서 일 년을 뛰었지만 e스포츠 레전드 선수로서 수고했다고 해주는 느낌이라며 담원기아에 대한 칭찬들이 이어졌습니다. 이로써 칸 선수는 팔 년간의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되었으며 비록 국제대회 우승 커리어를 가지는데 실패했지만 보여준 퍼포먼스만으로도 역체탑 후보로 거론될 최고의 레전드로 전세계 팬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한편 은퇴식을 앞둔 칸 선수가 방송에서 페이커 선수의 사인을 대신 받아준 썰을 풀었는데요. 롤드컵 기간에 중국 에프피엑스 원딜러 LWX 선수가 칸 선수에게 페이커 사인을 좀 받아달라고 계속 부탁을 해서 한 장 받아주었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한 장 받고 난 뒤 계속 몇 장 더 해달라고 난리를 쳐서 그냥 잠수 탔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선수들 사이에서 특유의 친화력으로 인맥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칸 선수답게 한국과 중국을 넘나드는 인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롭게 리빌딩된 농심 선수단의 어색한 모습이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을 위해서 새롭게 합류한 칸나, 드레드, 비디디, 고스트, 에포트 선수가 농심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함께 만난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영상 속의 선수들은 아직까지 낯설어서인지 표정에서 어색함을 숨길 수가 없었으며 이 모습을 본 팬들은 너무 어색해서 숨막힌다는 반응과 함께 이렇게 팀원들 다 모인 거 보니까 라인업 생각보다 지린다는 반응까지 이어졌습니다. 농심으로 합류 과정에서 사연이 많았던 선수들이 있는 만큼 다음 시즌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뱅 선수가 스트림 도중 이천십오 롤드컵 결승전 오프닝의 명장면이었던 페이커 선수의 앞구르기 비하인드 썰을 풀었습니다. 오프닝 리허설을 진행하다가 선수 소개 후 가는 길이 너무 길어 보인다며 페이커 선수가 굴러도 되겠는데 라고 말하고 한 바퀴 구르자 코치와 뱅 선수가 진짜 오프닝에서 굴러라고 바람을 넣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페이커 선수가 오프닝에서 앞구르기를 시전하면서 역대급 명장면이 탄생하게 되었고 아직까지도 전세계 팬들의 기억 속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Mid lane, Faker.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